처음에는 예절 공부를 하면서 차를 만났어요. 차를 마시는 그 시간이 단순한 음료를 넘어서 저를 차분하게 만들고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있다는 걸 느꼈죠. 그저 제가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만족했지만 차가 제게 주는 힘이 너무 특별해서 이걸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전 1973은 바로 그런 마음에서 시작됐습니다. 차를 통해 단순히 음료 이상의 경험을 공유하고 손님들에게도 저와 같은 평온을 전하고 싶었어요. 다전에서는 차를 단순히 마시는 게 아니라 차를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명상이 됩니다. 물을 끓이고 또 찻잔을 데우고 차를 우려내는 동안 마음이 자연스럽게 차분해지죠. 그 시간을 통해 손님들은 복잡했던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여유를 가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다식 만들기 체험이나 명상 같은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식을 직접 만들어 보고 포장하는 순간에 많은 손님들이 작은 감동을 느끼세요. 그 감동은 손님들이 직접 만들어서 가져가시는 결과물에서 오기도 하고 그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에게 선물을 주는 느낌에서 오기도 하죠. 이런 경험이 단순한 음료를 마시는 것을 넘어 일상의 특별한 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느 날 한 분이 혼자 오셔서 다도 체험을 하셨어요. 처음엔 별일 없이 조용히 참여하시더니 체험이 끝날 무렵에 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셨죠. 알고 보니 그분이 직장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더라고요. 이후로 그분은 매달 2번씩 꾸준히 다전을 찾아주셨는데요. 몇 년 뒤에 오셔서 나 자신이 정말 많이 변했다며 고맙다고 말씀하셨던 순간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그분은 다전에서의 시간을 통해 차분함을 되찾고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다전이 손님들에게 단순한 체험 공간이 아니라 삶의 작은 전환점이 되는 공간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요즘은 너무 바쁘게 살잖아요. 많은 분들이 일과 생활 속에서 정말 잠시라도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전이 그런 분들에게 잠깐 멈춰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싶어요. 차 한 잔을 마시며 천천히 흘러가는 시간을 경험하고 그 속에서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을 찾으셨으면 합니다. 결국 저희가 드리고 싶은 가치는 쉼이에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중심을 찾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다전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